855번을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 50 이하의 6의 배수야. 근데 이게 만약에 여기 있는 숫자가 막 100, 200 이렇게 커지면 어떻게 하느냐라고 했을 때 6의 배수니까 50을 6으로 나누면 6, 8은 48 하고, 그러면 A라는 애는 원소가 8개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NA 원소의 개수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BX, 아니 B하고 X는 지금 이걸 그러면 왜 찾냐 하면, 왜 A의 집합을 찾냐 하면 여기 조건에서 보면 A와 X의 합집합이 A가 됐다는 얘기는 X가 A의 부분집합이라는 이야기니까 현재 A가 될 수 있는 현재 X가 될 수 있는 애는 2의 8제곱이라고 현재까지는. 근데 여기에 조건이 하나 추가됐어. B하고는 교집합이 공집합이어야 돼. 자, 그러면 여기 봐봐. 4의 배수야, B는. 그러면 A 중에서 4의 배수가 존재할 거 아니야? 그치? 그렇다는 얘기는 4하고 6하고의 공통인 걸 찾아야 돼서 4와 6의 공배수는 4와 6의 공배수는 여기 포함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4와 6의 공배수가 얼마야? 4하고 6, 이거 공배수 찾는 거 우리 이거 할 수 있잖아, 그치? 2하고 3. 그럼 뭐야? 12가 최소 공배수야. 그러면 12의 배수는 6의 배수에도 들어있기 때문에 빼줘야 된다고. 그래서 50을 12로 나누면 4에서 48. 그래서 12에 6하고 6의 배수하고 12의 배수하고 겹치는 애가 4개야. 그래서 그러면 그 4개는 4의 배수이기도 하기 때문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그래서 요거 4개를 빼줘서 2의 4제곱해서 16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다고. 알겠니? 근데 요거를 이제 우리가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식으로도 나올 수 있냐면 6으로 나누었을 때 X라는 집합이 6으로 나누면 예를 들어서 A의 집합을 찾을 때 6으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1인수 찾으라고 할 수 있었어.
이렇게. 자, 요런 건 어떻게 찾냐면 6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인 수는 제일 처음이 뭐냐면 1부터 시작하는 거야. 1부터. 그러면 그 다음은 뭐냐면 6씩 건너가면 돼. 7, 13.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찾냐 하면 봐봐. 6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1이 되는 수니까 맨 마지막 수는 6의 배수를 빨리 생각해봐. 맨 마지막에. 48이지? 50 안에 들어갈 수 있는 6의 배수 중에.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이 48이 맨 마지막 수인데 여기에다가 더하기 1을 해줘야 나머지 1이 생기는 거라고. 그러면 우리는 얘를 어떻게 해석하면 좋으냐면 6 곱하기 8에다가 1을 더한 거야. 이렇게. 그럼 얘는 6 곱하기 0에다가 1을 더한 거야. 그치? 그럼 개수를 셀 때 어떻게 세냐면 0부터 이렇게 해서 8까지 셌구나. 이런 거지. 그래서 0, 1, 2, 3, 4, 5, 6, 7, 8 해서 아, A의 집합은 9개야. A의 집합의 원소는 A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9개야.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된다고. 그러니까 6의 배수만 나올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나머지가 1인수도 나올 수 있어. 그럴 때는 6 곱하기 0 더하기 1부터 시작해서 50에 꽉 차게 갈 수 있는 애를 생각을 해서 찾아주면 되겠다고. 이런 것도 좀 연습을 해둬야 돼.